2022년 경기도교육청 청소년방송 제3차 온라인토론회 지구촌 물부족 시대 위기 탈출 방법은?
안녕하세요. 진행을 맡은 신희원,
조윤서입니다.
생각에는 행사나 이벤트를 자제하거나 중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요즘 뉴스를 보면 가뭄으로 인한 물부족 현상이 지속되었다는 걸 본 기억이 있습니다.
네, 저는 이러한 축제나 행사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물을 사용하는 각종 이벤트를 공연과 퍼포먼스의 일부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물 관련 이벤트뿐만 아니라 워터파크, 골프장 등에서 더 많은 물을 사용하는데 이러한 특정 물 관련 이벤트만을 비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여름철 물 사용 이벤트는 막대한 양의 물을 사용하므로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부터는 물 부족에 대한 어떤 강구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.
개인적으로 일단 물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화장실에서 많이 해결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특히나 화장실에서 양치를 하고 입을 헹굴 때나 아니면 샤워를 할 때 특히 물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시간을 줄이는 것이 저는 물 부족을 해결하는 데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담수화 같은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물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연구를 하는 기업을 국가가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다른 토론자분들도 많은 준비를 하셨던 것 같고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었어요.
경기도교육청 온라인토론회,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며 오늘을 가꾸어 나가는 청소년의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